나가기 전에 수유를 하는데 굳이 앉아서 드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재밌어? 오늘은 제가 사는 지역은 최고 온도가 이십팔 도까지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유진이 좀 반팔 반바지에 양말 신고 그러고 나가려고요. 그치? <laughs> 다 먹었어? 유진 출동! 출동! 응, 갑시다. 오늘 점심을 회사 친구들이랑 맛있게 먹고 동네에 있는 초록마을에 가는 길이에요. 지금 또 엄청 뜨겁고, 그래서 지금 유진이는 유모차 선풍기를 틀어준 상태이긴 한데, 음, 네, 여튼 반팔 반바지를 입으셨으나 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풍기라도 좀 틀어줘서 제 마음이 조금이나마 편하긴 합니다. 이유식 재료들 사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유진이는 오늘 <laughs> 가게에 계신 이모님께 엄청 많은 사랑을 받고 가고 있어요. 오늘 기분이 좋은지 진짜 계속 웅얼거리고 계속 웃어요. 아, 똥 쌌구나. 지금 피서 왔습니다. 지금 이십칠 도예요. 근데 집이 너무 더워져가지고 거실에서는 놀 수 없을 것 같아서 저희 집에서 제일 서늘한 곳이 유진이 <laughs> 방이거든요. 그래서 유진이 방으로 피신을 왔습니다. 마침 침대 밑에 베이비 매트도 깔아놨던 상태라서 고양이들도 여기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뭐지? <laughs> 유진아! 아침에 운동 나가서 나무 등에 그 등 두들기시는 아저씨 아니시냐고요.
엄마 옷에 침 묻히지 마. 이제 퇴하고 필라테스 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이제 가면은 빵 찐빵이랑 화장도 해주고 뭐 집안일 하고 그러고 편집하다가 자야겠어요. <laughs> 아침형 인간 임유진입니다. 어제부터 수면 패턴이 좀 바뀌었어요, 유진이. 원래는 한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면은 어, 수유를 하고 약간 밤중 수유처럼 바로 재우면은 자서 여덟 시쯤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제는 일어나는 시간 똑같은데 안 자요. 그 다음에 자기는 잘 수 없대. 그래서 지금 오늘도 다섯 시 반 이쯤에 깨서 계속 깨어있는 상태예요. 엄청 피곤할 텐데 안 잘 거면은 좀 더 늦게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아, 유진아, 다섯 시 반 기상은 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일찍 일어나면 엄마가 너무 힘들다고. 예, 얘는 그런 거. 아침형 인간, 맘마 먹자. 아침형 인간은 맘마를 먹고 저는 밥을 먹었으니까 식후 커피. 해피프린스에 여름 양말을 사러 갔다가 바지랑 반팔 티셔츠를 샀는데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유진아, 앞모습 좀 보여줄래? 엄청 외출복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격식 있는 자리에도 이렇게 입고 데려가면 될 것 같고 아주 대만족입니다. 유진이랑 산책 겸 장 보러 나왔어요. 선풍기도 틀어드렸습니다. 고객님 기분이 그렇게 나쁘신 것 같진 않아요. 그치? 저는 반팔 니트에 청바지를 입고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패디를 안 한 채로 앞이 뚫린 슬리퍼를 신다니. 아, 임신 전엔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난 패기. 자세가 그게 뭐야. 유진이랑 밖에 커피숍을 좀 갈까 하다가 너무 덥고 배가 고파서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노브랜드 든 거. 프렌치 프라이 대신에 샐러드를 했어요. 요즘 약간 몸이 부은 느낌이라 유진이도 불쌍하니까 떡뻥을 주려고요. 유진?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칠 분인데 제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어제 좀 이래저래 머리를 좀 하긴 했어가지고, 그리고 아침부터 유진이가 또 다섯 시 반에 일어났기 때문에 낮잠 일이랑 낮잠 이 사이에 항상 외출을 했거든요, 거의. 오늘은 좀 쉴까 고민 중입니다. 아유, 치유 이렇게 흘렸어. 우리 아들 이제 앞으로 가는 거야? 응? 이거 해봐. 우와, 진짜 잘했다. 얘도 쓰러뜨려 볼래? 우와, 진짜 잘한다 이제. 응? 이제 카메라도 잡을 거야? 응?
안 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너 멀어서 오는 거 포기했어? 유진?